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이 제네시스 g80 RG3입니다. 20년 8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6만 킬로 정도 운행됐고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파풀 패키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 상당히 괜찮고요. 사륜이기 때문에 안전이라든가 눈길에서도 어느 정도 정숙하게 운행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 없는 부분 기똥차가 미리 확인은 했고요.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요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년 25년 8월까지 일반 보증, 차체 보증, 모든 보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실내 내장재 블랙으로 조금 어두운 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관리하기는 상당히 좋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파풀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 반자율 주행 당연히 가능하고요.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나름 전차주가 관리를 잘 한 차량이라고 기똥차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 경매장에 나오고 있다라고 기똥차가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이니까 영상 보시면서 RG3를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경매장에 나오는 매물 확인하면서 상태 좋은 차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확인시켜 드릴게요. 키로수가 6만 킬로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요소 없고 지금 담배가 보이기는 하는데 흡연 냄새 안 나는 차량입니다. 제가 볼 때는 딜러들이 담배 피면서 차량 점검하고 깍 놔두고 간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도 뒷타이어 대략 80% 정도 남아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 8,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차주가 얼마 전에 타이어 4짝을 모두 교환한 것 같아요. 영상 보시면서 엔진음 들어보시고요. 지금 보시면 엔진룸 쪽에 먼지가 뿌옇게 있기는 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경매장 같은 경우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상품화가 된 차량이 없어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 스크래치도 크게 보이는 부분 없기 때문에 광택으로 장기스 정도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클리닝 하시면 좋기는 하는데 우선 흡연 냄새 안 나고 시트 상태 괜찮기 때문에 세차 정도만 하셔도 무난하게 운행하시는데 지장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 듭니다. 지금 보신 차량이 경매장 시작가가 3,680만 원입니다. 조금 전에 기똥차가 말씀드렸다시피 출고 가격이 6,135만 원인데 파풀 패키지하고 빌트인 캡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매매시장 시세는 어느 정도 되냐? 제가 시세표 띄워드릴게요. 대략 4,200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습니다. 조금 저렴한 거 뭐 50만 원 정도 빠지겠지요. 하지만 해당 차량 낙찰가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오늘 낙찰된 금액은 3,700만 원입니다. 그럼 무려 매매시장 대비 500만 원 정도는 시세 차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함정이 있어요. 경매도 수수료라는 게 발생이 되잖아요. 그 수수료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300, 400만 원 정도는 어느 정도 이득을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경매장 물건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경매는 이렇게 많은 차들이 매일매일 나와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나오고 오늘 수요일 같은 경우는 경매장이 두 군데서 열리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AJ 셀카 1300대 정도가 출품이 됐고요. 인천센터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600대 정도가 오늘 출품이 됐습니다. 내가 원하는 차량이 경매장에 나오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내가 조금이라도 이득 볼 수 있는 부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기똥차한테 어딜로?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상담해 보시고 원하는 매물하고 예산 정도 알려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점검 통해서 상태 좋은 차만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보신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도 동일한 차량을 400만 원, 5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경매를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기똥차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경매장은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 차량의 성능을 믿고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기똥차는 더 좋은 차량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